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이 프로는 우수한 노이즈 cancelling과 생활 방수를 갖춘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큰딸이 좋아해 만족스러운 선택이에요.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갤럭시 버즈 이 프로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, 편안한 착용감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우수하며 운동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방수 기능이 특징입니다. 가격이 다소 높지만 성능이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이 프로는 뛰어난 노이즈 cancelling과 생활방수 기능이 특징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고객 만족도가 높습니다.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갤럭시 버즈 이 프로는 뛰어난 음질과 노이즈 cancelling으로 음악 감상에 최적화된 프리미엄 이어폰입니다. 귀에 편안하게 착용되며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이 프로는 뛰어난 착용감과 음질로 가성비 최고의 무선 이어폰입니다. 헬스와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만족스럽습니다. 갤럭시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